오늘은 아파트 분양 물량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아파트 공급 물량이 상당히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나오는 물량들 잘 체크를 더욱더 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 시기라고 생각이 듭니다. 검단 신도시 푸르지오 더 파크 물량 소개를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업 개요를 먼저 살펴보시면 인천광역시 서구 검단 신도시 AA28블럭에 위치를 한 물량이고요. 919세대 중에 잔여 세대가 이제 3개의 세대가 나왔습니다. 지하 5층부터 지상 최고층 20층 13개의 동으로 이루어진 물량이고 99B타입의 물량이 나와 있는 상황입니다. 입주 시기는 2027년 12월에 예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아직 시간적인 여유가 많은 그런 물량이라고 생각이 드네요. 단지 주요 정보 및 분양 일정 그리고 공급 대상을 간단히 한번 살펴볼 건데요. 민영주택이고 비규제 지역 그리고 재당첨 제한 없습니다. 전매 제한 3년, 거주 의무기간 없고요. 이 물량 같은 경우에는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이 된 검단 신도시 내의 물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제 접수일이 2025년 2월 28일에 접수를 하고요. 당첨자 발표일은 3월 6일. 이 물량 같은 경우에는 모두 99B타입만 3개의 잔여 세대가 나와 있으니까 이 부분을 좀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입지 환경을 한번 살펴보시면 검단 신도시 같은 경우에 체계적으로 이렇게 개발이 이루어지는 곳들인데요. 많은 지역들이 지금 현재 개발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또 이제 검단 신도시 인천 1호선 연장선 같은 경우에는 또 개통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관심을 갖고 볼만한 시기라고 보여집니다. 이제 큰 거시적인 관점에서 본다면 이 아라역 인근에 있는 역세권의 아파트들, 대장 아파트의 가격들이 상당히 높은 가격세를 유지하고 있고 많은 사람들이 선호하는 그런 지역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이제 이번에 임의공급으로 나와 있는 물량 검단 신도시 푸르지오 더 파크 같은 경우에는 이 아라역이 아닌 검단 호수공원역 세 번째 역사하고 거리가 좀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검단 신도시 내에서 입지적으로 본다면 그렇게 우수한 지역은 아니에요. 다만 이 검단 신도시의 인프라들이 지금 현재 많이 확충이 되고 있고 이제 지하철역까지 개통이 되게 된다면 이러한 것들을 이제 입주하는 시점에 모두 누릴 수 있는 그런 아파트 분양 물량이라고 보여집니다. 이미 지금 현재 뭐 잔여 세대가 3개밖에 남아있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이제 인천 지하철 2호선을 또 이용할 수 있다는 부분, 그리고 중앙호수공원이라든가 상업시설 같은 것들을 이용할 수가 있으면서 근린공원이라든가 초등학교와 고등학교 이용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그런 물량입니다. 이 물량 같은 경우에는 검단 신도시 끝자락에 있기 때문에 이 핵심적인 그 초역세권의 아파트가 아니라는 점을 여러분들께서 다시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GTX라던가 이제 개발 호재들이 좀 많이 있기 때문에 이 검단 신도시 인구가 워낙 많이 유입이 되고 있고 또 지금 현재 개발이 잘 이루어져서 굉장히 몰라보게 달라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 물량 관심 있는 분들은 현장도 한번 돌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격 소개에 앞서서 제가 운영하고 있는 임성배의 부동산 스터디 간단히 좀 설명을 드리면, 이렇게 무순위 청약이라든가 임의 공급 물량들이 나오고 있는 시점인데 상당히 가격이 비쌉니다. 그래서 가격이 저렴하면서 소액으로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는 그런 물량들을 제가 운영하고 있는 임성배의 부동산 스터디에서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잔여 물량이 55세대가 남은 물량도 소개를 시켜드렸는데 지금은 모두 다 완판이 되었고요. 또 수도권 계약금 5% 2천만 원대의 투자가 가능한 지역들, 그리고 실제로 많이 가격이 폭락 중인 곳들도 유튜브에서 오픈하지 못했던 그런 세부 지역들을 임성배의 부동산 스터디에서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또 제가 실제로 투자하고 있는 그런 지역들도 다 공유를 하고 오픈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 보다 나은 스터디를 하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저와 함께 현장 답사를 하고 싶으신 분들이나 1대1로 저한테 상담을 받고 싶으신 분들도 하단에 있는 고정 댓글을 통해서 부동산 스터디 클럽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가격적인 측면을 살펴보면은 검단 신도시 푸르지오 더 파크의 위치고요. 이제 2027년 12월에 입주 예정이라는 점이 그래도 장점이라고 보이고, 38평형의 분양 가격이 6억 2,800만 원에 지금 현재 나와 있습니다. 38평형인데 신도시의 분양가 치고는 그래도 저렴하다고 보여지고, 최고 경쟁률 11대 1, 그리고 99 B타입의 경쟁률은 이제 미달이 난 상황인데 임의 공급까지 나온 물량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바로 옆에 있는 이편한 세상 검단 에코비스타 같은 경우에 2026년 7월에 입주 예정인데 39평형의 분양 가격은 5억 7,800만 원에 분양이 됐습니다. 이 분양 가격보다는 다소 높은 가격이 책정이 된 것으로 보이고, 이제 주변에 있는 구축의 아파트들 33평형의 아파트들 같은 경우에는 4억 원을 넘지 않는 시세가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물론 20년 가까이 된 아파트 가격이기는 하지만 그래도 현저하게 구축의 아파트 가격들과 신도시 내의 아파트 가격 차이가 상당히 많이 나는 것을 볼 수가 있거든요. 이런 것을 봤을 때 분양가 상한제의 신도시의 저렴한 물량들 관심을 갖고 봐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고, 또 상대적으로 구축인데도 불구하고 고점 대비 많이 떨어지거나 주변의 신축보다 현저하게 저렴한 물량들 같은 경우에는 이러한 구축 물량들도 여러분들께서 관심을 가질 시기라고 보여집니다. 이제 금리 인하라든가 그리고 공급 물량의 부족으로 인해서 추후에 부동산의 가격이 지금보다 조금 오를 수 있는 여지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내 집 마련의 시기 선정을 하실 때 이런 가격적인 측면 잘 한번 고려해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단지 배치도를 한번 살펴보시면 이쪽이 남쪽인데요. 남동향과 남서향으로 배치가 된 것을 잘 확인할 수가 있고, 또 공원을 끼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이 이제 쾌적한 아파트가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커뮤니티 시설도 한번 살펴보게 된다면 지하 1층과 지하 2층에 이제 실내 체육관들이 이렇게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 피트니스 클럽이라든가 골프 연습장 같은 것들이 잘 구성이 된 것을 볼 수가 있고요. 또 지하 같은 경우에 작은 도서관, 게스트하우스, 파티룸도 있고 독서실, 어린이집, 그리고 경로당까지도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네요.
평면도를 살펴보시면 99B타입 3개의 세대가 모두 B타입이기 때문에 살펴보면은 two bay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Two bay 치고는 평면도가 상당히 잘 나와 있다고 개인적으로 생각이 들어요. 살펴보면은 침실 1, 침실 2, 침실 3에 침실 4까지 방이 모두 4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또 거실 같은 경우를 보면은 전면창 외에도 측면창이 나 있기 때문에 양창의 구조이기 때문에 환기성이 우수할 것 같고요. 또 이런 two bay의 타워형 같은 경우에는 맞동풍이 안 되기 때문에 환기가 굉장히 취약합니다. 하지만 이 물량 같은 경우에는 침실 4의 이쪽 부분이 창문이 있죠. 그래서 이 창문을 열어놓게 되면은 거실과 맞동풍이 가능한 구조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또 현관으로 진입했을 때 현관 창고 공간이 있고요. 또 주방 옆에 팬트리 공간도 있습니다. 침실 2 옆에는 드레스룸이 상당히 크게 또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침실 1에도 드레스룸이 잘 구성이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또 침실 3 같은 경우에도 전면창과 측면창이 또 나 있기 때문에 환기성이 굉장히 우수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99 B타입 같은 경우에 two bay의 평면도인데도 불구하고 상당히 잘 빠진 푸르지오의 평면도라는 생각이 드네요. 신청 자격 및 당첨자 선정 방법을 한번 살펴보시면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국내에 거주하는 만 19세 이상인 분, 그리고 세대주인 미성년자가 신청을 할 수가 있고요. 청약통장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당첨자를 선정하는 방법은 100% 추첨을 통해서 당첨자를 선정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공급 금액하고 발코니 확장 비용을 한번 살펴볼 건데요. 이제 발코니 확장 비용을 보니까 620만 원이라고 합니다. 이제 38평형대인데 600만 원대면은 발코니 확장비는 상당히 저렴하다고 개인적으로 생각이 들고, 이제 99 B타입 같은 경우에 나와 있는 호수를 보면은 1층이 2개의 세대가 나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5층에서 9층까지 1개의 세대가 나와 있는데, 이제 1층 같은 경우에 6억 1,200만 원, 5억 9,900만 원, 그리고 저층 부분 같은 경우에는 6억 2,800만 원의 분양가가 책정이 됐습니다. 계약금 10%, 중도금 60%, 잔금 30%가 적용이 되는데, 제가 봤을 때 이 물량 같은 경우에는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이 된 물량이기 때문에 주변의 신축 아파트들과 비교를 한다면 그렇게 아주 높은 시세는 아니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아라역 인근의 역세권의 아파트들 같은 경우에는 33평형의 실거래 가격이 이 6억 원대를 넘어서 이제 7억 원대를 넘어가고 있기 때문에 38평형의 크기인데도 불구하고 이 아파트 평형의 신축 아파트 신도시의 가격치고는 그래도 비싸진 않다 개인적으로 생각이 들고, 주변에 있는 구축의 아파트와 비교를 하면은 좀 비싼 거는 사실입니다. 하지만은 또 2027년에 12월 달에 입주를 가져가는 만큼 시간의 전략을 또 쓸 수 있는 물량이라고 보여져요. 이 물량 같은 경우에 검단 신도시에 거주하면서 직주 근접이 가능하신 분들, 그리고 인천 1호선이 이제 개통을 앞두고 있으니까 인천 지하철 1호선을 이용해서 서울로 출퇴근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좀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상대적으로 저렴한 가격에 방 4개의 구조를 원하시는 분들이 이 물량을 좀 관심 있게 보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다만 입지적인 측면으로 봤을 때는 이 검단 신도시 내에서 최고 외곽 지역에 있는 물량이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들은 한 번쯤 여러분들께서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오늘은 검단 신도시 물량을 소개시켜 드렸고요. 이 물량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신 분들이 있다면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알람 신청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하단에 있는 고정 댓글, 임성배의 부동산 스터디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